안녕하세요. V25000 전체 조립 방법입니다. 먼저 메인 브러쉬 연장봉을 이 부분이 아닌 버튼이 아예 안 보이는 곳으로 메인 브러쉬를 장착합니다. 그 다음 본체에 필터와 필터 케이스를 장착을 해야 합니다. 필터 케이스, HEPA 필터는 반드시 흰 천이 위로 올라오게 장착을 해야 합니다. 본체에 필터와 필터 케이스를 조립을 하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장착이 됩니다. 이후 본체와 연장봉을 장착을 하면 됩니다. 배터리도 본체랑 결합을 합니다. 빼는 버튼입니다. 눌러서 위로 빼면 빠집니다. 이후에 전원 버튼을 눌러서 1단계 작동을 합니다. 2단계 작동, 버튼을 눌러서 단계 조절을 하면 됩니다. 이후에 거치대 조립입니다. 바닥 거치, 그 다음 짤짤한 연장봉, 그 다음 연결 부속품, 그 다음 연결 부속품, 그 다음에 요거를 조립하면 보시는 거랑 같이 조립을 하면 됩니다. 바닥 거치대 거치 방법입니다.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닥은 항상 공중에 떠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